집단 사직 사태 사십여일 만에 윤 대통령과 마주 앉은 박단 대한전공의협의회 비대위원장. 만남 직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대한민국 의료의 미래는 없다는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대화 결과에 부정적 의견을 드러낸 겁니다. 앞서 대전협 비대위는 의대 증원 백지화 등이 포함된 기존 요구안에서 달라진 점은 없다고 강조했는데 이번 만남에서 접점을 찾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짤막한 입장을 밝힌 박단 위원장은 비대위 회의를 열어 대통령과의 대화 내용을 공유하고 앞으로 대응 방안 등을 논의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료계에서는 대화가 지속되려면 전공의들의 요구가 적극적으로 반영돼야 한다는 주장이 잇따릅니다.
문제가 해결이 되려면 그 조건들이 어떻게든 받아들여지는 과정이 있어야 될.
전국 의대교수협의회는 전공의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존중하고 지지하겠다고 했고, 전국 의대교수 비대위도 내년 이천 명 증원 계획 중단과 전공의 대표의 협상 참여가 복귀 조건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전공의 단체 내부에선 증원 철회가 이뤄지지 않은 상태에서 정부와의 만남을 반대하는 의견이 만만치 않았던 데다 밀실 결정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